안녕하세요. 누림TV입니다. 오늘은 8월 29일 신규 오픈한 경기 평촌 두산위브 더 프라임의 평면도, 유상 옵션과 분양금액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평촌 두산위브 더 프라임입니다. 지하 2층, 지상 32층, 6개 동 규모로 총 456세대 중 일반 분양 178세대입니다. 주차대수는 총 468대로 세대당 1.03대입니다. 계약금은 20%, 계약 시 10%, 계약 후 1개월 이내 10%, 중도금 50%, 40% 이자 후불제, 잔금 30% 지불하며 발코니 확장비 별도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5년 6월 예정입니다. 투기 과열지구, 청약 과열지역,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이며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 제한 5년입니다. 평촌 두산위브 더 프라임의 분양 일정은 8월 29일 오픈하여 9월 13일 특별공급, 9월 14일 1순위 해당 지역, 9월 15일 1순위 기타 지역, 9월 16일 2순위 청약 접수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9월 22일이며 9월 24일에서 9월 30일까지 서류 제출 기간, 10월 4일에서 10월 7일까지 정당 계약 기간입니다. 평촌 두산위브 더 프라임의 위치와 커뮤니티입니다. 호성초, 효원초중, 호계중, 홈플러스, 호계종합시장, 금정역 등이 인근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피트니스, 맘스스테이 카페, 도서관, 경로당 등이 있습니다. 평촌 두산위브 더 프라임의 평면은 3개 타입이며 49타입 21평형 48세대, 59타입 25평형 100세대, 84타입 33평형 30세대, 총 178세대가 공급됩니다. 마지막으로 평촌 두산위브 더 프라임의 유상옵션 및 분양금액입니다. 유상옵션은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거실 대형 폴리싱 아트 월, 드레스룸 2연동 슬라이드 중문 등이 있습니다. 평촌 두산위브 더 프라임의 분양금액은 기준층 기준이며 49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5억 9,830만원, 발코니 확장비 1,150만원 포함 6억 980만원, 평당가는 2,812만 7천원입니다. 84타입 기준 분양 금액은 8억 8,840만원, 발코니 확장비 1,750만원 포함 9억 590만원, 평당가는 2,742만 9천원입니다. 이상으로 평촌 두산위브 더 프라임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